이천십팔 년도에 성사된 남북 정상의 만남은 정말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만남의 근원이 된 남북이 처음으로 통일에 대해 합의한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된 오늘은 칠월 사일입니다. 서울중앙정보부 기자회견장, 이 백여 명의 내외신 기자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건 당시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실로 모든 이들의 귀를 의심케 했죠. 지난 오월 대통령의 뜻으로 평양에 다녀왔습니다. 남과 북이 비밀리에 만나 의견을 조율하여 일곱 가지 사항에 합의했습니다. 일곱 개 항으로 구성된 칠사 남북 공동성명의 큰 골자는 자주, 평화, 민족적 대단결이라는 통일 삼 대 원칙이었습니다. 뭐 물론 이 칠사 남북 공동성명은 뭐 남한의 유신헌법, 북한의 사회주의 헌법 제정을 위한 발판으로 활용되었지만 이 남과 북이 처음으로 통일에 대해 합의한 성명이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통일을 위한 발걸음은요, 박정희 정부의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시작으로 노태우 정부의 남북 기본합의서, 김대중 정부의 이천 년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노무현 정부의 이천칠 년 십사 남북 공동선언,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이천십팔 년 사이칠 판문점 선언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통일은 보수와 진보의 어느 한쪽의 전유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시대적 과제입니다. 신분제, 식민지, 독재와 가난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 자신의 희생을 마다하지 않았던 수많은 이름 없는 그 시대의 아무개들. 지금 우리는 그들이 준 역사의 선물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우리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 역사의 선물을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아이들이 서울역에서 빠른 기차표 주세요! 그 기차표를 끊어 마음껏 거침없이 갈 수 있는 통일조국의 그날을 그려봅니다.